안녕하세요. 유튜브 홈패션강좌 홈패션쟁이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은 46 사이즈 베개 커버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꾸며볼 거는 이 집에 있는 레이스를 준비했고요. 겹프릴 할 레이스는 12cm를 재단을 했습니다. 그리고 연결해서 반으로 접어서 사용할 것입니다. 그리고 중앙에 있는 이 꾸미는 것은요, 제가 예전에 배운 이 작은 패턴 12개를 준비할 것입니다. 중앙 부분에는 중앙 부분과 밑부분은 레이스로 제가 한번 창작해, 저는 이제 그 중앙에 꾸미는 꽃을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제일 먼저
이거는 어디까지나 제 창작입니다. 여러분은 여러분이 좋아하는 거 꾸미시는데 일단 저 거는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이 드레스덴이라는 이 패턴이 하나 있거든요. 그래서 이 패턴으로 똑같이 이렇게 재단을 해서 이제 이 꽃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어떻게 하냐면요, 이걸 패턴을 떠서 자, 여기에서 여기를 위에 넓은 부분을 반 접어서 박음질 해줍니다. 넓은 부분을 반 접어서 박음질을 해줄 겁니다. 이렇게 해주고요. 또 있는 것 다 연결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위에 부분만 반 접어서 노루발 간격으로 0.7 정도 박음질을 이렇게 12장을 해 놓겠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해서 12장을 한번 해 놓겠습니다. 자, 박음질 됐잖아요. 이거를 이 시접을 뭐 잘라도 되고 살짝 이렇게 잘라도 되고 이렇게 살짝 이렇게 잘라도 되고 뒤집습니다. 이렇게 뒤집어요. 이렇게 뒤집습니다. 그리고 나서 다려줄 겁니다. 이렇게 해서 12장이 또 필요합니다. 박음질 했던 거 저는 살짝만 잘라내겠습니다. 시접 부분을 이렇게 해서 뒤집었을 때 들어갈 부분이 없으니까 그래야지 꼭지 부분이 예쁘죠. 그래서 이렇게 해서 12장을 또 다려 놓겠습니다. 이렇게. 자, 그 다음에 이제 이렇게 접어서 다렸거든요. 다리면 이렇게 해서 각자 자기 면이 있을 거예요. 그래서 면과 겉과 겉길에서 12개를 이렇게 차례차례 연결해 줄 겁니다. 시접 또한 0.7mm 정도 되고요. 자, 끝까지 대박음질해서 이렇게 해서 한 12개 연결할 겁니다. 이렇게 해서 자, 그래서 오늘 만들 겁니다. 이렇게 해서 연결해서 하나에 12개 이제 꽃 모양의, 저는 꽃으로 만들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만들어 놨습니다. 제가 12cm를 재단을 했거든요. 그래서 바이어스 연결하는 거를 잠깐 말해 보겠습니다. 바이어스는 지금 이게 지금 이렇게 사선이죠. 얘도 마찬가지로 사선입니다. 사선이 지금 이렇게 됐다면 서로 엇갈리게 할 겁니다. 이렇게 방향이 이렇게 똑같으면 연결이 안 되고요. 이거를 이제 이렇게 X자로 이렇게 연결해서 지금 여기에 있는 교차점하고 여 위에 있는 교차점을 따라서 이렇게 박음질 하겠습니다. 이렇게 그래야지 폈을 때 일자가 됩니다. 이렇게. 그래서 바이어스 연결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맞춰줄 때는 제가 여기서 옆으로 반드시 이렇게 맞췄다면은 이거를 교차점을 박음질을 바늘을 대줘야 되겠죠. 그래서 이렇게 맞춰는 놓고요. 이렇게 했을 때 이 원단과 이게 맞춰주는 이 원단이 직각으로 90도가 돼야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직각이 돼야 되고요. 여기는 사선으로 이렇게 돼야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했을 때 이렇게 놔두고요. 놔두고 이거를 반드시 대서 이 교차점을 바늘을 이렇게 꽂고 바늘을 꽂아주고 대박음질 하고요. 이렇게 자꾸 핀 안 해도 됩니다. 이렇게 해서 자꾸 반드시 넣고요. 바늘이 꽂혀져 있기 때문에 그래서 이렇게 해서 갑니다. 연결해서 이 교차점을 바라보고 갑니다. 이렇게 해서 바로 한번 빼볼게요. 어떻게 연결이 됐는가요? 이렇게 해서 바로 펴면은 이렇게 해서 일자가 됩니다. 이렇게 해서 바이어스를 연결해 보겠습니다. 프릴 앞과 뒤가 엇갈리면 안 돼서 만약에 이렇게 연결이 됐죠. 그럼 연결이 됐으면 이렇게 폅니다. 또 앞과 뒤 똑같이 꼬아지지 말라고 이렇게 해서 펴서 이대로 또 이 노루발 밑에 이렇게 움직이지 말고 놓고 여기다 대놓고 다시 하나를 맞춰 보겠습니다. 지금은 광목이라 안압박이 없기 때문에 좀 이렇게 쉽죠. 이렇게 했을 때 이렇게 했는데 겉과 겉끼리 있으면은 또 다릅니다. 이렇게 해서 반대로 이렇게 해서 이렇게 이렇게 해서 연결해 줄 겁니다. 지금은 이렇게 해서 방향이 이렇게 해서 겹치는 부분이 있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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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갈 거고요. 또 마찬가지로 이것도 보면 이렇게 해서 보면 여기가 직각이 되겠죠? 반대로 해서 또 연결을 할 거겠습니다. 바늘 꽂고요. 그리고 이렇게 해서 이렇게 올 겁니다. 그래서 보면 두 번째 연결 이렇게 해서 연결이 됐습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바이어스는 연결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펴서 계속 겉이 이렇게 나를 보게끔 마지막으로 하나 더, 또 이번에도 방향이 이쪽이네요. 이쪽이면 이렇게 서로 반대로 반대 방향이죠. 요건 이렇게 됐고 요건 여기서 이렇게 됐고, 그래서 이제는 이렇게 됐습니다. 그리고 이제 처음부터 반 접어서 쭉 박음질 할 겁니다. 그리고 나서 이거를 주름을 잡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뭐 엇갈리게 해서 이렇게 쭉 박음질 해 놓을 겁니다.
반 접어서.
12cm 바이어스를 연결해서 반 접어서 이거를 프릴을 잡아 놓겠습니다. 뭐 적당하게 1.4, 5배, 너무 프릴이 적당하게 그래서 그 다음에 이제 저는 양쪽에 레이스로 꾸며줄 겁니다. 레이스로. 이제 여러분 집에 있는 어떤 짧은 레이스도 상관없고요. 저는 이제 있으니까 이걸로 해서 이렇게 다 꾸며준 다음에 그때 이제 41에 61cm를 재단을 다시 해주겠습니다. 일단은 살짝 크게 재단해 놨고요. 그 다음에 그래서 밀지 말라고 이렇게 놓고요.
이제 중앙에 이 레이스를 한 바퀴 돌리고요. 어차피 좀 통일화된 그런 색상을 제가 선택을 했거든요. 그래서 레이스로 이렇게 꽃 한 번을 하고요. 이런 것도 다 어디도 없는 제 창작입니다. 꽃 만드는 것 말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여기 안에다가 이렇게 해서 이 지금 제가 여기다 그림을 이 레이스 여기 선에 맞추려고 그려놨어요. 그래서 그려놓고요. 이 위에다가 한 바퀴 박음질하고 위에다가 이 꽃을 낼 겁니다. 이렇게 그래서 꽃을 한 바퀴 살짝 맞춰서 이렇게 한 다음에 이 안에 레이스를 박음질한 다음에 그 다음에 이 애를 얹을 겁니다. 이렇게 해서 이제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그려놓고요. 자신이 없으면 이렇게. 자, 그러면 레이스 먼저 한번 볼게요. 레이스는 아주 뭐 이렇게 주름 개수가 이렇게 너무 막 빠글빠글하게 저는 안 했고요. 그냥 펴질 만하게 이 끝이 펴져서 예쁠 만하게, 예, 바구니처럼 오그라들지는 않고요. 이렇게 해서 자, 이렇게 해서 끝에는 언제나 끝에는 예쁘게 마무리를 해줘야 되겠죠. 그렇고요. 자, 그 다음에는 얘를 얹을 겁니다. 이렇게 되면 꽃이 보이죠? 자, 여기서 이렇게 스티치로 이 꽃잎 끝 모양을 박음질해서 스티치로 아주 얕게 스티치를 한 바퀴 빙 해서 붙여주겠습니다. 이렇게 끝까지 와서 한 바퀴 빙 돌려줬거든요. 그 다음에 중앙에도 예쁘게 꽃을 한번 또 해야 되겠죠. 그래서 이거는 뭐 각자 취향대로 아무거나 집에 있는 레이스를 이용해서 한번 해줘도 상관없고요.
그래서 차례차례 집어넣어주면 되죠. 자, 중앙에는 끝 부분을 안 보이게 해주는 것처럼 하면서 살짝 이렇게 해서 가운데를 마무리를 해주면 튼튼하고 또 베개이기 때문에 이렇게 해서 안고 충분히 움직여도 속에 있는 거 안 보일 정도로만 이렇게 해서요. 이렇게 해서 꽃을 이렇게 이제 시접 빼놓고 4cm로 하겠습니다.
표현을 해줬습니다.
4cm나 5cm인데 4cm에서 여기서 지퍼 끝이 이제 시작될 거고요. 그럼 여기도 똑같이 끝에도 똑같이 4cm 남겨놓고 시접을 그러니까 이 정도 와서 여기서 여기까지 지퍼를 초벌 박음질 하겠습니다. 이거는 안 보이게 자꾸. 자, 여기서 먼저 이렇게 접어서만 놓으면 여기서부터 시작하면 나중에 박음질이 어려우니까 저는 여기서부터 4cm, 시접 1cm 빼고 4cm를 박음질 해 보겠습니다. 이 상태에서 바늘 꽂아 놓고 이 지퍼를 여기다 이렇게 대서 박음질 하겠습니다. 이렇게 이 상태에서 넣고 박음질 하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끝에도 마찬가지로 여기 이만큼 와서 이만큼 좀 띄었죠? 그래서 좀 잘라내고요. 끝까지 이렇게 해서 박음질 할 겁니다. 이렇게 해서 보면 여기가 지금 지퍼가 있거든요. 이쪽이가 지퍼 끝이에요. 지퍼 끝. 네, 지퍼 끝에서 박음질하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지퍼 끝에서 1cm를 더 와야 됩니다. 그래서 이 끝박음질을 이렇게 오다가 바늘을 꽂아 놓고 이렇게 와서 지금 여기가 지금 지퍼 그 플라스틱이거든요. 여기에서 여기서 이렇게 박음질 올 거거든요. 그래서 이 박음질 선을 안 보이게 이렇게 와서, 자, 여기 지퍼 끝이거든요. 지퍼 끝에서 1cm 지나와서 바늘 꽂아 놓고요. 이대로 돌려서, 자, 여기 보면 지금 이 접었던 선 있죠? 여기에서 이렇게 와도 되지만 뒤로 갔다가 담이 떨어진다고 하거든요. 그래서 이 원단, 뒤쪽 원단에다가 뒤에 한 번 더 왔다 갔다 한 다음에 지퍼 막아줍니다. 지퍼를 막아주고 한 3번 정도 대박을 한 다음에 이제는 좀 쉽죠? 여기로 기대고 갑니다. 이렇게 와서 기대고 가면 좀 쉽죠? 그래서 안 보이지만 이제 어디만 맞춰주면 되냐면 3.5cm 접어서 접은 이 선이 아까 박음질했던 이 선만 안 보이게 하고 노루발은 기대고 갑니다. 이제 이렇게 기대고 가면 쉽죠? 이렇게 해서 바늘 꽂아 놓고 또 3.5cm 접어서 떼주고 이렇게 쭉 갑니다. 이제 이렇게 해서 노루발 들고 바늘 지퍼 알 뒤로 밀어주고 까지 와서 이렇게죠. 기대고 가는 거죠. 또 튀어나와서 끝에도 마찬가지입니다. 끝에도 지퍼 끝이 여기 있잖아요. 여기 있어요. 지퍼 끝이 여기 있으니까 지퍼 끝 오기 전에 1cm 해서 쭉 옵니다. 쭉 와서 여기서 바늘 꽂아 놓고요. 이렇게 와서 처음 시작했던 거하고 똑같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지퍼 끝은 여기 있고요. 지퍼 끝은 여기가 있고요. 그래서 1cm 못 와서 바늘 꽂아 놓고, 이때도 여기 이 원단에서 그냥 뒤로 가지 말고요. 이 원단까지 한 땀 띱니다. 한 땀을 떨어지게 해서 같이, 그래야지 나중에 안 떨어지거든요. 그리고 이렇게 해서 다시 그 바느질 선을 안 보이게 접어줘서 봅니다. 이렇게 해서 지퍼는 베개. 자, 이렇게 해서 지퍼 속으로 딱 들어가면 안 보이죠? 이렇게 해서 이쪽도 똑같고요. 이쪽도 똑같이 남았습니다.
코너 부분이거든요.
이렇게 코너 부분에서는 이제 샤링을 좀 많이 주면서 잡아주고, 여기 코너 부분은 여기에서 좀 많이 줍니다. 이렇게 해서 이때 한 3cm 정도에서는 노루발 밑에다가 그냥 밀어 넣어주고요. 이렇게 해서 쭉쭉 더 많이만 밀어주면 됩니다. 바늘 꽂힌 상태에서 이렇게 해서 밀어주고, 이렇게 한 다음에 한번 펴보겠습니다. 어떤 모양이 나오는가. 이때도 잊지 않으셔야 될 거는 주름을 줬던 박음질 선보다는 이쪽으로 더 안쪽으로 와야지 뒤집었을 때 박음질 표시가 안 보여서 이쁘니까요. 이렇게 한번 펴볼까요? 이렇게 해서 한번 펴봤을 때 이런 모양으로 이렇게 해서 이렇게 돼야 됩니다. 그래서 이 정도로 여기에서 조금 더만 밀어줬다는 것 뿐이죠. 그래서 한 바퀴 삥 돌아보겠습니다. 네 코너 다 이렇게 하겠습니다. 그리고요. 넣어주고 이렇게 해서 마지막은 또 예쁜 꽃잎으로 또 마무리 해줘야 되겠죠. 그래서 이렇게 마무리 해서 언제나 이렇게 접고자 하는 쪽으로 사선입니다. 사선은 살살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합니다. 이제 오버로크는 박음질 표시가 된 데가 나를 보게끔 하고 하면 나중에 뒤집었을 때 또 박음질 표시가 안 보여서 언제나 이렇게 해서 박음질 표시가 된 부분을 이렇게 대고, 언제나 말씀드리지만 지금 이게 원 박음질이거든요.
뒷지.
그래서 이거보다는 조금만 더, 아주 조금만 더 벗어나게끔만 그런 식으로 박음질해서 한 바퀴 빙 돌려서 오버치고 놓고요. 한 바퀴 빙 박음질 해 보겠습니다. 끝까지 한 바퀴 빙 돌아왔습니다. 돌아와서 네, 돌아왔습니다. 그리고 오버로크 치고 뒤집어 보겠습니다. 네, 완성했습니다. 끝이 겹이라 약간 크기를 겹프릴 45, 60 이렇게 두 가지를.